저 때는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이 결혼을 하기 적령기였거든요. 근데 지금은 삼십 대 중반, 후반 다 넘어가는데, 제가 생각할 때는 삼십 대 분들이 이제 이십 대는 실컷 놀아봤고, 삼십 대 되면 이제 결혼 적령기라는 이 나도 모르는 강박관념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결혼해야 되겠고, 근데 아무 여자하고 결혼할 수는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결혼을 할 수 있을까? 인상이 차갑거나 미소를 짓지 않는 분들은 남자분들이 다가가기 너무 어렵습니다. 제가 이제 프로포즈를 많이 진행하면서 신부님들을 볼 때 좀 환한 미소를 짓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남자분들도 그 미소에 푹 빠져서 프로포즈도 하게 되고 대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소를 짓는 분들을 많이 좋아합니다. 또 여성분들이 좀 미소를 잘 짓지만 또 인사, 배려심이 있는 분들, 무뚝뚝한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이 아니라 만나면 항상 미소를 지으면서 인사를 잘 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. 여성분들이 남자분들에 끌리는 부분들은 깔끔하고 인상이 좋은 분들, 인상이 좋은 분들은 뭐 잘 웃거나 배려심이 있는 인사를 잘하는 분들이 인기가 많으시고요. 그리고 표현을 잘하는 분들, 조그만 거에도 감사하다는 말을 하거나 아니면 의자를 좀 뽑아준다거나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모임 장소에 보면 리더십 있는 남성분들이 인기가 많으시더라고요. 남성을 고르실 때는 좀 리더십이 있고 표현을 잘하는 그런 남자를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절대 결혼하면 안 되는 남자가 있습니다. 어떤 남자냐면 주사가 있는 남자입니다. 술을 먹으면 욕을 하거나 울거나 아니면 화를 내거나 막 내성적인 사람들이 갑자기 술 먹으면 용기를 내서 막 소리 지르거나 막 그런 분들, 그리고 술 먹고 나면 그 다음날 기억을 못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절대 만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그런 분들은 주역에서도 성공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. 왜 그러면 술 먹었을 때와 술 안 먹었을 때 차이가 있는 사람들 누가 좋아하고 대인관계에서도 정말 싫어하는 그런 남자니까 절대로 주사가 있는 남성분들은 절대 만나지 마시고, 두 번째로는 너무 이기적인 사람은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자기중심적이고 배려심이 없는 그런 분들과 살다 보면 애기 낳아서도 독박 육아를 해야 되고 가족 모임에서도 너무 이기적이다 보니까 형제들과도 잘 어울리지 못해요. 그런 분들은 절대로 만나면 안 됩니다. 여성분들은 좀 과소비가 많거나 옷을 너무 잘 입는데 너무 막 명품만 고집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 만나면 딱 정해진 월급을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검소한 여자를 꼭 만나셔야 될 것 같고, 또 음식 잘하는 분들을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면 남편도 건강도 챙기게 되지만 우리 아이를 낳으면 아이들한테도 맛있는 음식을 해줄 수 있으니까 음식을 좀 잘하는 여성분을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어른들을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어요. 어른들한테 하는 행동. 저도 그랬지만 예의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우리가 살면서 인사 잘하는 사람은 어디 가도 환영을 받거든요. 자녀한테도 한 얘기가 뭐냐면 첫 번째가 건강, 두 번째가 예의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라고 합니다. 그 정도로 건강한 사람만이 주위를 돌봐줄 수가 있고 배려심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예의 있는 사람들은 어딜 가든지 간에 사랑을 받습니다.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, 같이 있고 싶은 사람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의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결혼을 좀 빨리 하거나 결혼을 잘하는 분들 보면 이벤트가 있어요. 이벤트가 뭐냐면 기념일을 잘 챙깁니다. 뭐 생일날이나 결혼기념일이나 아니면 기분에 따른 어떤 이벤트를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생일만 되면 아침 새벽에 미역국을 끓여줍니다. 미역국 끓여주고 그 다음에 케이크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자식들과 같이 아침마다 생일날 되면 같이 식사를 하니까 가족에도 좋아지고 애들한테 교육상에도 좋아지는, 그렇게 이벤트를 잘하는 남자, 기념일 잘 챙겨주는 남자를 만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지만 우리가 살 결혼 생활하다 맨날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잖아요. 그런데 그날만이라도 결혼기념일이나 아니면 생일날이라도 그날만이라도 내가 정말 정성스럽게 새벽에 일어나서 미역국 끓이고 그 다음에 고기도 굽고 그래서 식사를 이렇게 내가 다 차려놓습니다. 하루만이라도 그런 마음을 표현하니까 저희 와이프가 시간이 지나서도 이제 좀 기분이 언짢았던 거나 나빴던 일들을 조금이나마 이 남자가 나를 아직도 사랑하고 있구나, 나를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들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안 좋았던 일들은 좀 이렇게 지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나. 그래서 이벤트를 꼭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성분들을 좀 볼 때 주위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평판을 좀 전 듣습니다. 왜 그러냐면 푹 빠져 있기 때문에 안정을 못 봐요. <laughs> 안정을 못 봐요. 그런데 그 주위의 친구라든가 직장 동료라든가 같이 만나다 보면 말하는 거, 그 다음에 지인들한테 하는 행동들을 보면 여성분의 마음을 좀 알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주위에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. 만나보고 그분이 어떻게 식당을 가서라도 뭐 이제 수저라든가 세팅하는 거 보면 배려심 있는 거잖아요. 그런 것들 볼 때마다 저는 아, 이, 이분이라면 내가 결혼해도 되겠구나. 저는 지금 오십 대인데 저 때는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이 결혼을 하기 적령기였거든요. 근데 지금은 삼십 대 중반, 후반 다 넘어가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삼십 대 분들이 이제 이십 대는 실컷 놀아봤고 삼십 대 되면 이제 결혼 적령기라는 이 나도 모르는 강박관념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결혼해야 되겠고, 근데 아무 여자하고 결혼할 수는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가-, 계속 하잖아요.
그러다 보니까 아무나 못 만나요. 아무나 못 만난다는 건 뭐냐면 어떤 여자를 만날지 계속 고민하고 재고 밀당을 한다고 그러죠. 그 밀당을 하다 보니까 결혼이 좀 더 늦어지고 또 결혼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삼 대는 왜 결혼을 못하느냐, 너무 밀당하지 마시고 이 사람이다 생각하면 대시하는 거. 그래서 무조건 대시해보고 기준이 있잖아요. 내가 아 이런 여자를 내가 꼭 만나야 되겠다는 그 기준이 백 퍼센트 아니더라도 한 어느 정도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되면 무조건 대시해보고 만나서 겪어보고 또 식사를 하거나 뭐 술 한잔 하거나 여행을 다니거나 영화를 보거나 그렇게 이제 말하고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. 그럴 때 이제 결혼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너무 재지 마시고 일단 무조건 대치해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팔, 구십 퍼센트가 삼십 대입니다. 예전에는 이십 대가 있었거든요. 그 제일 어리셨던 분이 스물세 살이었어요. 스물세 살에 사고 쳐가지고 <laughs> 네, 사고 쳐가지고 어쩔 수 없이, 어, 한 분 빼놓고는 칠, 팔 년까지만 해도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지금은 삼십 대 중반이 거의 많습니다. 구십 퍼센트가. 그리고 늦은 분들이 사십 대 초반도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삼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후반 정도가 거의 결혼 프로포즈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